로로야.
안녕하세요. 나진이입니다. 정말 오랜만에 영상을 만들게 되었는데요. 그동안 많은 일들이 있었고 정신없이 바쁘게 보냈던 것 같아요. 그 중에서도 제일 먼저 말씀드리고 싶은 일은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지난 2월 저희 가족이 프라하에서 비엔나로 이사를 오게 되었습니다. 요즘 같은 코시국에 국경을 넘어서 이사를 한 영상이나 자가격리를 한 영상, 그리고 비엔나에서 새로운 집을 알아보는 영상들이 편집을 기다리고 있는데요. 차근차근 빠르게 편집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오늘은 저희 강아지 코로로를 데리고 한국 휴가를 다녀온 영상 먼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좀 찍자.
이제는 프라하 새댁이 아닌 비엔나 새댁으로 더 많은 유럽 신혼생활 영상 업데이트하도록 하겠습니다.
짧다. 오빠 근데 바우처.
그럼 오늘 영상 시작할게요.
로로야. 로로야. 로로 가만히 있어. 응? 로로 가만히 있어. 괜찮아. 아, 가방 똑바로 들어. 로로야. 로로야. 아, 빨리 가자. 로로 뛰어. 로로 타. 어. 가자, 로로 가자.
Allen öffentlichen Verkehrsmitteln und im gesamten Bahnhofsbereich ist verpflichtend, ein Mund-Nasenschutz zu tragen.
그러니까. 안녕. 이런 것도 되게 오랜만에 타본다.
아, 기차, 이거 막 타니까 기차 타고 놀러 가고 싶다, 진짜.
그지? 여름에 기차 타고 놀러 가자.
그러자, 진짜.
자, 로로야.
어,
로로야. 로로야. 로로.
안 날고 있는 것 같아, 그지?
천천히 가고 있어.
게이트 배정 기다리고 있습니다. 로로야, 아이고. 지금 그 병원에서 받은 진정제도 먹고 쉬도 하고 응가도 하고 해가지고 괜찮을 것 같아요. 근데 계속 어디 보는 거야, 로로야? 응? 어디 보는 거예요? 엄마랑 잘 가자. 여기 F08이라고 떠가지고 일로 이동하겠습니다.
Achtung bitte! Aus Sicherheitsgründen bitten wir alle Personen mindestens
Your attention for the international safety regulations. Please remove your earphones for this important announcement.
Unser Flugzeug hat 6
지금부터 5시간 기다려야 돼요. 진짜 너무 시간도 안 가고. 호로로, 로로야, 로로야. <laughs> 코로로씨, 코로로씨, 졸리세요?
Welcome on behalf of your cabin crew on this Lufthansa Star Alliance flight. On your flight to Seoul, flight time today 9 hours and
비디오 모니터를 제자리에 넣어주십시오. 좌석의 등받이를 똑바로 세워주시고 블라인드를 열어주십시오. 지시에 따라야 합니다. 법적인 의무에 따라 해당 내용을 안내합니다.
Listen out for announcements from the crew telling you when the wireless hotspot and mobile network are available. Please consult your Lufthansa
우리 애기 고생 많았죠. 우리 애기 고생 많았죠. <laughs> 이거 지금 그 담당 공무원께서 주시고 가신 물품인데 한번 언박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혼자 지낸다고 거기에 말씀을 드려가지고 음식을 갖다 주셨는데, 제가 듣기로는 가족분들이랑 같이 지내시는 분들은 물건이 약간 랜덤으로 받으실 수도 있고 안 받으실 수도 있고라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전 아마 혼자 있다고 하니까 주신 것 같아요. 그래서 김, 떡볶이, 국물 떡볶이, 그다음에 라면, 그다음에 햇반, 전복죽, 육개장, 소고기, 사골곰탕, 맛밤도 주셨고 스팸, 고추, 참치, 장조림 되게 많이 주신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나중에 쓰레기, 제가 쓴 쓰레기는 여기 봉지 안에 넣어서 밖에 내놓으면 된다고 하시더라고요. 이거는 손소독제고, 이거 마스크. 됐죠? 네, 거기 봉지가 더 있고요. 그다음에 맞아. 이거를 먼저 해달라고 하셨는데, 이거 격리 통지서 여기다가 이름 적고 사인해가지고 담당 공무원분한테 메일로 빨리 보내달라고. 그래서 이거 먼저 해야 될 것 같고, 그다음에 여기 체온기, 그다음에 이거는 소독. 그래서 이렇게 저는 물품을 받았고요. 입국한 다음 날부터 카운팅이 돼가지고 14일, 그리고 해제되기 전날 오전에 보건소에 방문을 해가지고 검사를 한 번 더 받고 그 다음날 12시에 해제가 됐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거를 먼저 해서 메일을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수영구청 감사합니다.